오장한 오 번 타자. 오늘 오장한 선수는 땅볼과 삼진, 이 타수 무안타고요.
어.
오른쪽으로 감아 돌렸어요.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
그렇죠.
오장한의 호주리그 첫 번째 홈런, 역전하는 질롱코리아.
야, 그 안 나오던 실투가 지금 나왔고 저는 지금 계속 변화구에 헛스윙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나도 또 변화구 던질 줄 알았는데 잘못된 선택, 잘못된 로케이션을 놓치지 않았습니다.
이병규 감독이 미소를 짓습니다.
아.
밝은 표정의 이병규 감독. 그리고 일 대 일, 오늘도 영 대 일에서 이 대 일로 뒤집는 질롱코리아입니다.
<laughs> 예. 아, 그동안 이제 어제도 그렇고 계속 안 맞고 있던 오장한 선수였었잖아요.
맞아요.
예. 어, 이거 보세요. 이건 완벽한 실투죠.
음, 그렇습니다.
예.
이 공을 놓치지 않고 오른쪽 담장을 넘겨버리는 오장한, 정말 장합니다.
네. 네.
오장한의 솔로 홈런, 그리고 이병규 감독이 안아줬습니다.
<laughs> 예.